안녕하세요, 로망이에요. 오늘은 토토로를 만들어 봤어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여분의 점토를 섞어서 동그랗게 만들어 한번 구워줄게요. 그 위에 회색 점토를 한 번 더 감싸줍니다. 얼굴과 배의 위치를 대충 표시해 줄게요. 토토로는 다리가 엄청 짧아요. 지금 붙인 건 발이 아니라 다리예요. 이제 팔을 붙여줍니다. 배의 하얀 부분을 표시해주고 안쪽을 파줍니다. 흰색에 베이지를 조금 섞어서 뱃속을 통통하게 채워줄게요. 그 다음 눈과 코의 위치를 표시해주고 약간 홈을 파줍니다. 흰색으로 안을 채워줄게요. 검정색 점토로 눈동자와 코를 붙여줍니다. 콧구멍도 뚫어줄게요. 이제 배의 무늬를 그려주고 홈을 파준 다음 점토를 채워줄게요. 진한 회색으로 손톱과 발톱을 만들어줬어요. 이제 귀를 만들어줄게요. 입체적인 화살표 모양으로 생겼어요. 머리에 꽂아줍니다. 점토를 동그랗게 만들어 꼬리도 붙여줄게요. 이렇게 해서 오븐에 구워줍니다. 좀 더 귀여운 느낌을 주기 위해 양모를 붙여주려고요.
원하는 색이 없을 땐 물감을 섞는 것처럼 여러 가지 양모를 잘라서 섞어주면 돼요. 1시간이 넘게 걸리는 작업이지만 이렇게 해주면 좀 더 리얼한 느낌을 낼 수 있어요. 목공풀을 적당히 발라주고 도톰하게 올려줍니다. 조심히 톡톡 두드려주세요. 배에도 붙여줄게요. 이제 풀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릴 건데요. 다 말랐는지 보이지 않아서 비슷한 두께로 풀을 자랐어요. 다 말랐어요. 붙지 않은 겉에 털들을 떼어내줄게요. 이제 검정색 실로 수염을 만들 거예요. 실을 여러 겹으로 붙여 순간 접착제를 발라줄게요. 5겹 정도 붙였어요. 6가닥으로 잘라줄게요. 순간 접착제로 얼굴에 붙여줍니다. 마지막으로 토토로가 비 올 때 쓰고 다니던 풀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오븐에 구워주면 토토로 완성이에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